여기서 찍고 있어. 비 오는 아침이네요. 신발 사장은?
아직 안 오셨습니다.
그럴 줄 알았습니다. 어허, 이런. 어, 많이 늦을 것 같아. 이제 택시가 잡혀서 늦겠습니다. 열 시 이 분에
아, 눈물 줄줄이군요.
올라가 있을까요? 저도 지각을 했기 때문에 뭐라고 할 말은 없습니다만, 뭐 비가 오니까. 네. 오, 왔네. 왔어 왔어. 빨리 왔네.
이거 밝게 해야 돼?
네.
지금 약간 짜증이 여기까지 올라오네. 택시 어렵네.
수트 입고 왔네.
원래 오늘 수트 입고 오는 거 아니야?
영국 수트.
트란퀼하우스 오면 당연히 이건 입어야지. 넌 예의 없이 separate를 입고 오나?
근데 캠브리지멤버스 싹 컬렉션 안 받구만 저 사람.
아, 봤거든?
아하, 이런.
아, 들어가 빨리.
불통.
<laughs> 불통해.
들어가 들어가.
저는 궁금한 게 어쩌다가 이렇게 하셨어요?
네네. 아, 뭐,
그 전에 뭐 하시는 분인지 좀 <laughs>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원래, 네. 네. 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저는 캠브리지멤버스 기획팀장을 맡고 있는 신동윤이라고 하고요. 김동현 대표님과 콜라보레이션을 기획을 하게 됐어서 또 이렇게 같이 뵙고 이야기 나누게 되었습니다.
음, 음.
유튜브 채널도 하시잖아요.
직장인 티비. <laughs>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원님들 좀 많이 좀 봐주세요.
네, 네, 네.
네. 저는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실은 과장님 처음 뵀을 때 뭔가 한 줄기 빛을 본 듯한 느낌?
아, 정말요?
이런 분들이 계시구나.
아,
이 남성복의 미래가 밝겠구나.
아, 처음 왔는데 너무 약간 순두부 같으신 거예요. 되게 인스타에서 처음 보고 뭔가 이렇게 캐틀벨 하나 갖고 있는 사람 같은 느낌인데 완전 미소도 너무 순둥순둥하시고 <laughs> 막 되게 눈도 잘 못 마주치시고 이래서 저도
되게 좋아해.
테일러 김동현입니다.
김동현 테일러님 같은 경우는 영국파 비스포크 메이커.
그냥 인스타 팬이었다가 이제 저는 기획을 하는 입장이지만 전문가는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사고를 하고 고민을 할까라는 입장에서 팬으로 계속 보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뵙고 시작을 했고 사실 되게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음. 음.
생각보다.
음, 음, 음.
이 완전 원맨 테일러가 사고하는 이 로직이랑 저희는 시스템에 의해 움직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네.
저는 좀 예전부터 이 프로젝트를 알고 있었잖아요.
네네네.
네.
이렇게 결과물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안 했어요.
음.
그러니까 솔직한 말로 되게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솔직하게. 원래 이게 큰 대형 브랜드로서 이렇게 계속 해오셨던 그런 스타일이 있었고, 외국에서 이제 배워가지고 한국으로 복귀한 한 테일러가 둘이 이제 콜라보를 하는데 분명 이 사람이 하고 싶은 거랑 브랜드에서 원하는 게 되게 다를 거라는 생각을 나는 당연히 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과연 어떻게 나올까 또 궁금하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결과물들을 보니까 저는 아우 되게 잘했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음.
음.
솔직히 이제 제가 있었으니까 잘 됐죠.
근데 어, 아,
<laughs> 제가 없었으면 솔직히 이거 뭐 아, 아무도 못해요.
아, 이게 이제 유튜브를 하시니까 안 해.
아, 아무도 못해요 이거.
아, 근데 어쩔 수 없이 이제 인정을 하게 되는.
방송을 알아.
정말 맞아요. 근데 저기 과장님이 없었으면은 bespoke tailoring의 로직이 대량 생산 체제로 가는 거에 대해선 과장님의 절충 조율이 정말 이제 큰 힘을 발휘했다.
음, 음, 음.
멋있다.
네, 저, 예.
이거는 어 멋있다.
근데 저도 tailoring을 배우러 다녔었거든요.
어.
캠브리지 오기 전에 남성복 너무 가고 싶어서 그때 좀 배웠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분들의 어떤 생태계랑 어떤 거에 양보가 없고 어떤 거에 있어서는 잘 모르시는지를 그때 좀 배웠었고, 이제
음, 음.
어.
이번에 이 시스템에 끌고 들어오는 거에서는 결국 다 전산화가 필요하다 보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는 또 경험이 없으시고, 그래서 그분들에 있어서의 저의 역할이 되게 컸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야.
그거는 뭐.
스스로 자기 입으로. 자기 입으로 결국엔 자기
아, 근데 이,
아,
자랑한 거야.
어, 예.
자화자찬.
네. 근데 그,
그렇죠, 그렇죠.
자화자찬인데 되게 잘한다.
대박이네.
자기 피알의 시대니까.
어, 잘하네, 잘하네.
어, 그럼요.
잘하네.
어, 그렇지. 크리에이터가 생각하고 있는 그게 대기업 시스템 안에 들어가서 제품으로 나와서 소비자들한테 가기가 너무 어려워. 저는 이게 이렇게 탁 나왔다는 게 물론 어려우셨겠지만 대단하다.
음. 어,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올해 사십오 주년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이런 이벤트들에 대한 되게 도전도 많이 해보자 이런 생각을 했어서 테일러가 생각한 모습이 이렇게 나오면 괜찮겠다 생각해서 이제 실물까지 만들었을 때 잘 나왔다
어, 어.
음.
생각이 들어서.
지금 트란퀼하우스랑 캠브리지멤버스 이제 협업 얘기를 계속 많이 했어요. 근데
네, 네.
네네네네.
그 도대체 결과물 어디 있습니까?
음, 제가 좀 저기 숨겨놨어요.
여기 말하는 게 좋겠죠.
아, 준비해놓으세요.
여기서 또 다 보여드리면 좀 이렇게 그림이 좀 너무 플랫할 것 같아서 저희 강남역에 플래그십 스토어 있어서 이제 거기 가셔서 거기 또 위스키들도 좀 있거든요.
어. 음.
네, 네.
마셔도 됩니까?
아, 좀 드시고.
아, 그래요.
네. 아, 이제 가셔야 되니까 제가 좀 전에, 네, 좀 전에 회사 차 본, 불러놨거든요.
저희 택시를 불러야 되나요?
이런, 내 이런 거 필요하다고 항상 이러는 거 아니야.
어.
너무 부럽다.
저희 이제
대기업이잖아.
어.
네 분 먼저 타고 가시고 저랑 이제 제 마케터는 전철 타고 갈 테니까.
아, 너무, 어.
네. <laughs>
여기 이런 데가 있네요.
네, 여기는 캠브리지멤버스 강남 플래그십 스토어고요.
좋다.
여기 이렇게 바가 있어요. 저희 브이아이피 분들 오시면은 또 한 잔씩 대접도 해드리고 하는 공간이고, 술 한 잔 들어가면 원래 말도 좀 편하게 나오잖아요. 한 잔씩 일단, 아, 괜찮아요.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너 말이, 말이 너무 심하게 편해질 수 있어가지고.
<laughs> 저도 같이 마실 거니까.
아, 그래요?
<laughs> 네.
우리가 후회한다.
네. <laughs> 원하시는 술 말씀해 주시면 또 한 잔씩.
아, 그래요? 아, 맘대로 해도 돼요?
어, 예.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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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년 있다.
이거.
맥켈란 십오
이렇게 하나
거의 없어.
년 밑에 좀 남은.
거의 이것만
요거는 한 잔 나오겠네요.
제가 요거 피니시 피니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니시.
네.
신발 사장님은 약간 매콤한 라프로익으로.
아, 저 라프로익 저 하시 되게 좀 거친 거 주시네.
네.
거친 거 라프로익.
네, 그쵸.
라프로익 정도면 뭐 그렇게 거친 것도 아니지.
이렇게 한 잔씩. 네, 옷이 보이실 텐데 김동현 테일러님이랑 캠브리지 멤버스가 만든 네, 이 컬렉션입니다.
음.
테일러님께 요청을 드렸던 건 저희 사십오 주년의 키워드이자 슬로건이 어, 비욘드 헤리티지고 스토리와 어, 역사 그리고 헤리티지 있는 것들을 어떻게 현대적으로 풀 것인지, 점점 이 딱딱하고 불편한 옷들의 영국적인 soft tailoring 기술이 어떻게 표현될 수 있는지를 어, 요청을 드렸었습니다.
음.
음.
보편화된 그런 실루엣 속에서 어떻게 캐릭터성을 많이 부여를 할 수 있을까, 뭐 그런 거에 중점을 뒀고요. 제일 기본이 되는 거는 일단 자켓입니다. 언뜻 보기에는 변화가 없는 자켓 같아요.
그냥 동현 씨 자켓 같이 보이는데요.
그냥 아, 예, 예.
<laughs>
제 시그니처 패턴의 스포츠 코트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그 컬렉션의 코어가 되는 아이템이에요.
기존에 있던 스포츠 자켓이랑 어떤 면이 차이가 있을까요?
패턴 구성에서는 좀 달라지는데요. 저는 그 패턴을 기계화로 그리지 않고 그냥
음. 손으로 그렸어.
음, 네.
예, 손 가는 대로 그리는 거거든요. 제 손 가는 대로. 손으로 그린 패턴을 반대로 이제 기계가 그걸 입력을 해서 나온
음.
딱 해야지.
패턴.
음.
네, 그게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정리를 해드리면 그 영국 tailoring에서 최상의 경지라고 불리는 Rack of Eye라는 게 있어요.
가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생각해요.
재단사들은 이런 곡선자도 쓰고 이런 큰 자도 쓰면서, 그치?
요걸 좀
사...
아, 이걸 들고 제가 한번 그거를 네네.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 이게 일반 분들은 잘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실 거란 말이지.
무슨 얘기인지 몰라. 어. <laughs> 내가 잠깐 설명 좀 끝내고. <laughs> 이렇게 사람의 몸을 체촌을 그 숫자를 가지고서 자로 표현을 하기보다는
겨드랑이 뻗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가만히 좀 있어봐 좀. 그러니까 재단사가 자기의 눈을 가지고 이 사람 몸에 어- 맞을 것 같은 거를 그리는 거예요.
시선 강탈.
그냥 쉽게 얘기하면.
그럼 이게 이제 이거를 그 자를 대고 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음. 그치, 그냥.
네, 손 가.
그리는 거지. 이렇게 칙칙
음.
예, 그냥 그냥 그
그려갖고 이렇게.
글씨 쓰듯이.
대, 예, 글씨
음.
그 그림 그림 그리듯이.
뭐 댄셀 하듯이, 예, 글씨.
그치 그치. 이렇게 그려가면 기존에 있는 시스템에 이게 에러가 뜨는 거지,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생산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옷이 안 나옵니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을 거고, 근데 이제 테일러분은 아닙니다, 이건 옷이 됩니다 라고 이제 그걸 두 개, 두 개 가지고 싸웠을 거라고.
그래서 옷이 나옵니다. <laughs>
힘들었죠.
잘 조정을 하셔서 결과물이 나왔다.
네네네. 그렇죠.
쉽게 얘기하면 그거죠.
이거는 진짜 입으셨을 때 제가 말한 그 선의 차이는 확실하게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이거 다 비접착이라면서요.
네, 자켓은 네.
아, 이게 심지를 안에 접착 심지를 붙이느냐 아니면 팔자뜨기 해서 이렇게 다 실로
음.
네.
꿰매져 있느냐의 차이거든요.
심지와 이제 원단이.
오래 입다 보면 접착 심지는 이렇게 떠.
그치. 그래서 이제 못, 잘 못 입게 되지.
어, 버려야지.
네, 한 삼 구, 삼, 삼 구.
저한테는 살짝 살짝 클 것 같긴 한데.
네, 기장감이 가슴은 맞아요.
딱이네.
근데 이런
좋네요. 약간 이것도
괜찮은데요?
야, 이거 굉장히, 야, 이거 입으니까
기장감이 살짝.
아, 근데
사람이 달라 보이네.
네.
오, 또 타이도 타이도 칼라까지 딱 그린
아 진짜 저
윈저공 같아, 윈저공.
칼라로.
제가 오늘 사실은 오늘 이거를 약간 입으려고 안에 스포츠 코트가 어울리는 느낌으로 입고
괜찮네.
음.
아, 이거 입으려고.
나온 거예요.
이 곡선이 이제 입체화되면 drape가 되고
English drape?
음.
그렇지.
또 이제 백에 drape가 잡히고 급격한 허리가 나오고 이제 밑에서 이렇게 풀어 나오고요.
쪼이고.
이게 이제
음, 이렇게 되는 거죠.
야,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예,
음.
이런 거 좋은 것 같아.
실제로 이제 이렇게 입히는 건데 이거를 그냥 제가 그냥 감으로 하는 거죠.
어. 음. 아, 맞아, 맞아.
착용감이 어떠세요?
그 약간 갑옷같이 이렇게 감아주는 느낌이 있단 말이지.
음.
음, 음.
영국, 영국 옷은.
네, 그거는
그래서 그렇게 컨템 컨템 하던 우리 바지 사장님을 위해 동현 씨가 기획한 <laughs> 생각해서 만들었대.
어, 진짜요?
내 생각 한 일 퍼센트 정도 했어요.
일 퍼센트.
<laughs>
네오포크.
네오포크라는 자켓인데요.
근데 이거 이름이 아주 이름이 좋아.
오.
이름이 좋은 것 같아.
얘는 혼방인가 보네요?
네, 한겨울에
이거 가볍고 요것도 쓰리롤 투 버튼이에요.
엄청 가벼워요. 엄청 가볍고.
아, 방금 입으신 거는 이제 투 버튼인데 위에서 롤링이 되는 쓰리롤 투 버튼을 하는데, 사실은 이게 원래 얘네들이 이제 쓰리 버튼을 만들었는데 근데 여기가 너무 소프트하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이 쓰리 버튼의 경계는 없어지고 이렇게 롤링이
투 버튼이고.
벌어져.
된다.
음.
그래서 이거를 사실 쓰리롤 투로 의도하지 마, 의도하고 만든 건 아니고요. soft tailoring의 아이덴티티로서 쓰리롤 투가 있습니다. 아까 입었던 스포츠 코트보다는 캐주얼한 느낌을 더 가미하기 위해서 쓰리롤 투로 했고요. 이 자켓이 네오포크라는 이, 이유는 노폭 자켓이 있어요. 사냥할 때 입는 노폭 자켓을 지금에 입기에는 약간 네, 코스튬 같은 면이 있어요.
아니야. 코스프레 같지?
이런 방금 요 강남 한복판에 입기에는 그 아이덴티티의 어떤 캐릭터성만 가져왔거든요. 이제 스트랩은 그 흔적만 남았죠.
음, 대신에 음,
그래서 그냥
알겠어.
스티치로.
절개만 남고 뒤에 큰 스트랩이 있는데 이건 라-, 절개로만 됐고 벨트를 넣었고 그리고 플리츠를 넣어서 이쪽의 활동성이 더 많아지죠.
음, 음, 음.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또 English tailoring이에요.
음.
그런데 한번, 한번 보, 앞에 보시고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이렇게 보시면 그냥 또 캐주얼한 자켓이에요. 아, 안에는 또 컨스트럭션이 없고 라이닝이 없는
음. 음.
그냥 티셔츠에 입어도 되게 이쁠, 이쁘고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네, 맞아요.
그 다음에 네, 또 다음 갈까요?
사파리?
조금 셔츠의 형태를 더 띄고요. 포켓 같은 경우는 자세히 보면 위스키 잔 형태.
음.
예, 이것도 그냥 제가 손으로 그린.
요거, 요건 좀 새롭네.
뒤도 보시면 그냥 심플합니다.
음.
뒤에 사이드 슬릿이 있고 때문에
그러네요.
옆에서 보시면은 이제 adjust 하는, 예.
네. 네. 보통은 앞에서 뒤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뒤에서 하고.
그렇지. 이거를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단추를 편하게 입으시면 이렇게 하고, 좀 조이고 싶으면 하나 앞에다가 잠그면 되고.
음. 같은 원단으로 안쪽을 되게
안쪽에
음, 다
네.
자켓처럼 이렇게 대놓으셨네.
막아놨구나.
네, 네.
네.
안에까지 신경을 많이 쓰셨네.
그렇죠.
네.
음.
자, 마지막, 마지막 네.
자, 마지막 이제.
코트로 가볼까요?
음.
한번 코트를 입어보실까요? 네.
이거는 이제 예전에 우리 유니페어에서 소-, 한번 소개했던 그 컨텐츠에 나온 그거죠.
유니페어의
그거랑 거의 흡사한 코트인 것 같습니다.
네. 이름이 가드 코트라고 하는 건데 공무원 코트가 있어요.
음.
저는 좀 캐주얼하게 트위드로 만들고 싶었고 큰 플랩에 패치 포켓을 하고, 그리고 뭐 뒤, 뒷판을 보시면은 이제 이런 벨트나 이런 거는 이제 하고, 소매 커프 같은 것도 이제
음. 음. 음.
요거 사이즈가 조금 타이트하실 수 있겠지만 약간 느낌을 위해서
이거 한 오백 그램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요게 칼라가
두 분, 두 분 입으신 느낌이 또 다르니까.
오면
이거 제가 사실은 개인적으로 음, 제가 이미 해봤던 그거를 다 하셨어요.
있는 <laughs> 다 이런 게 영국에서 있을 때 제가 뭐 밥 먹고 일하면서 아니면 공부하면서 한 번씩 생각해왔던 디자인과 뭐 컨셉트와 스토리인데요. 여기에 관한 어떤 작은 소설 같은 것도 썼고요. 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그 남성복에서 좀 되게 시그니처 코트 중에 하나로 좀 이렇게 널리 입혀지만 한 그런 코트인 것 같고, 또 그렇게 되게 바라고.
이제 다 입어보셨으니까 그래도 한 one pick은
아, 이런 것도 <laughs> 우리나라
아, 예, 어렵다.
오, 좀.
사람이네. 랭킹 좋아하네, 랭킹. 랭킹 좋아해.
그냥 one pick은 사파리.
아, 오.
오.
사파리는 바로 사서 바로 입으면 그냥 딱 아쉬운 부분 없이 딱 맞아떨어지고 되게 실용적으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거 맞는 것 같아요.
땅이야.
<laughs> 세컨 픽이 요거.
음.
어, 이, 자, 총평 물어봐도 될까요?
네. 진짜 고민을 많이 하셨고 이거를 또 실물로 이렇게 현실화 시켜주신 캠브리지의 기술력과 이 과장님의 노력과 이런 게 진짜 너무 보인다.
음.
이거 그럼 어디 어떻게?
어떻게 그런 거 얘기해야 되잖아요.
아, 네. 구월 이십일부터 여기 강남직영 플래그십 스토어에서 저희 사십오 주년 그 행사가 시작이 될 거고요.
음. 음.
거기에서 이제 풀 컬렉션으로 소개가 되고, 어, 부산, 대구, 강남, 어, 이런 주요 백화점에서 저희가 팝업 활동도 같이 하면서 소개를 드릴 예정이니까요.
음.
지금 오늘 보신 이 저희의 콜라보레이션 컬렉션을 직접 가서 많이 입어도 보시고 꼭 구매랑 상관없이 이런 이야기가 담긴 옷을 음. 직접 보고 만지고 입어보시는 것 또한 굉장히 즐거운 하나의 의복 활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많이 즐겨보시고 경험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옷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으시면은 네, 트란퀼하우스에 오셔서 저랑 얘기하시면 됩니다.
네, 되게 맛있는 밀크티 끓여주십니다.
대신에 가셔서 못 나오실 수도 있어요.
맞아요.
얘기 듣다가 이렇게.
일단 가기 전에 각오는 하고 가라.
<laughs>
뒤에 스케줄을 비우고 가라. 그거를 한 가지 팁으로.
기본 세 시간은 비우고 가라. 네.
많이 와서 봐주세요.
네.
이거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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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술 마시자.
예, 수고하셨습니다.
위스키.